대단한 분인데, 어, 대단한 분이에요.
그렇네요. 진짜 대단하네요.
이분 대단한 분이에요.
음.
아주 승승장구할 거예요. 그건 진짜 승승장구예요, 이분은.
좋네요, 진짜.
예. 갑진년에는 용이 승천을 해서 많은 신이 돼서 이렇게 많은 이렇게 사람들한테 덕을 주는 운이거든요.
네네네.
이분은 그렇게 말이 나와요. 예.
음.
그만큼 좋다는 소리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이제 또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으니까 제가 또 신년 운세를 한번 질문 드려볼까 하는데, 제가 한 인물의 사주만 드려볼 테니까 혹시 신년 운세 한 번만 봐주실 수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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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아,
제가 그 아는 사람인데 당연히 봐드려야죠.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네.
제가 이분의 음력으로 가져왔는데 이분이 구십일 년생이시고
네네. 네. 네네. 대단하신데?
어, 어떤 게 대단?
올해 갑진년 오늘 봐달라는 거죠?
네네네.
진짜 용이 여의주를 물고 이제는 내가 하늘을 날아다니고 많은, 음, 반대로 많은 중생을 구제를 한다 그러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그런 운인데요.
아, 진짜요?
예, 그 신이 돼서 이를테면 표현을 하자면 여의주를 물고 이제 추천을 했으니 그동안은 힘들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용이 되기까지는.
네네.
그지만 너무 고달프고 힘들고 했지만 갑진년에는 많은 사람들한테 베푸는 운이네요.
음, 올해는요?
많은 응, 사람들한테 베풀고 많은 사랑도 너무 많이 받고 진짜 너무 좋은데요, 이분?
음, 아, 그래요?
예.
음, 주변에 좀 사람이 많은 걸로 보이시나요?
많아도 너무 많겠죠.
음, 좋은 사람들이겠죠? 아무래도.
이분은 갈수록 사랑을 많이 받을 분이에요.
인복이 좀 있으신가 보네요.
인복이 넘치겠죠.
음,
인복이 넘칩니다. 인복이 있겠죠 하고 인복이 이게 우리가 시루가 있으면 시루에서 인복이 콱콱콱 물이 넘치듯이 시루에 이렇게 복을 많이 닦으면 시루에서 물이 넘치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분은 착하신 분이야.
음,
정말 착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남성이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효자야. 효자.
음,
효자. 내가 효자라고 하고 싶어요. 근데 그게 심성이 굉장히 아름다운 분, 가슴에 예, 아픔도 많은 분이에요.
네네. 아, 그래요?
음.
어떤 아픔이 있으세요?
이를테면은 부, 어릴 때 보통 이, 이 사랑의 갈망을 좀 많이 이게 부모의, 부모의 갈증이라 할까?
고생을 많이 하셨나요? 음, 아, 네네네.
음, 부모의 사랑이 어딘가 모르게 이렇게 항상 어, 좀 이렇게 이분은 장가가면 굉장히 가정적일 거예요.
음. 아, 그래요?
네.
어떻게 보면은 초년에 조금 이분이 고생을 많이 하셨던 걸로 보이시네요.
조금이 아니에요.
많이 해요?
많이 하셨죠.
아.
노력도 노력도 이렇게 많이 하시는 분 없어요.
음.
진짜 소리 안 나는 노력을 무진장합니다.
음.
좀 쉬어라 그러면은 뭔가를 움직여야 되는 분이에요. 이분은. 내가 알아서 하는 분이야.
음.
원래 이분은.
네네네.
네, 그런데 정말 사람들한테도 인복이 넘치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사, 뭐 막 대접을 많이 받고 음, 막 화려한 무대에서 계시는 분 같아요.
음. 음. 어.
어, 이게 장난 아닌데.
그렇네요.
어, 굉장히 좋아요.
음. 그렇네요. 어떻게 보면
사진만 보고 사진만 내놓고 이렇게 보라 하면 저는 말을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음.
그래서 갑진년 날라다니겠어요.
올해 운기가 진짜 좋아 보이네요.
아, 날라다녀서 어머니가 이 아들을 얼굴 볼라나 모르겠네.
아, 그 정도로 바빠요?
네.
음.
그만큼 굉장히 귀하신 몸이 될 거예요.
하고 계시는 일 쪽에서도 굉장히 잘 풀릴까요?
하고 있는 일이 정말 잘 될 거예요. 하고, 하고 있는 데서 몸이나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음. 아, 워낙 바쁘시니까.
가로로. <laughs> 어.
아, 진짜요? <gasps>
사람이 너무 피곤해도 안 되거든요.
네네네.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이게 싫어해서 이럴 때면 우리 신령님이 표현을 하자면 싫어해서 이렇게 복이 넘쳐.
음. 네네. 어.
싫어해 이렇게 우리가 물이 있는데 이렇게 물이 넘치면은 복을 무진장 닦았다 그러는데 이분은 운이 그만큼 넘쳐.
음. 야.
싫어해서 물이 넘치듯이 이 금전이 금전이 팍팍팍팍 그게 대단한 분인데 어, 대단한 분이에요.
음. 그렇네요. 진짜 대단하네요.
이분 대단한 분이에요.
음.
아주 승승장구할 거예요. 음, 그건 진짜 승승장구예요.
아.
이분은.
좋네요, 진짜.
예. 갑진년에는 용이 승천을 해서 많은 신이 돼서 이렇게 많은 이렇게 사람들한테 덕을 주는 운이거든요.
음. 네네네.
이분은 그렇게 말이 나와요. 예.
음.
그만큼 좋다는 소리야. 두고 봐요.
알겠습니다.
좋을 거니까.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분 올해 운기만 좋은 게 아니라 앞으로도 이런 운기가 쭉 이어가실 수가 있겠죠?
아, 굉장히 좋죠.
음.
굉장히 좋아요.
네네.
그래서 앞으로도 사랑 많이 받고, 사람이 초년 고생은 해도 이게 중년 말년 좋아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초년 고생은 말도 못하게 이분 고생 무진장 한 분이야.
음, 네네네.
제가 볼 때. 근데 지금은 사랑이 넘치게 많이, 앞으로는 정말 사랑이 넘치게 더 많이 받을 거예요.
음.
사랑을 많이 받고 덕도 많고 인덕도 많고 모든 사람들이 이분을 희한하게 우러러 볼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어. 우러러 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한 인물의 신년운세 이렇게 질문 드려본 건데 이렇게 좋은 얘기가 많이 나오시니까 저도 기분이 굉장히 또 좋아지네요.
네. 그러게요. 저도 이렇게 나오니까 좋네요.
네네.
사주를 볼 때 너무 안 좋아도 말하기가 싫어요. 네, 그래서 어쨌든 그냥 바, 음, 예,
그러니까요. 굉장히 좋은 기운을 받아가시는 것 같고, 선생님 말처럼 이분 진짜 올해 승승장구하시고 앞으로도 좋은 운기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대박이 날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이분 정말 재복과 인복과 기인복이 넘칠 겁니다. 이 시루에서 복이 이렇게 물이 넘치는 게 보이거든요.
음, 네네.
그러면 굉장히 아름답게 사실 거예요. 이렇게 정말 귀하신 몸일 거예요.
알겠습니다.
귀하, 귀하게 될 거예요.
음,
귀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분명히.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정보 영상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